빵 반죽을 만들었습니다. 건 크랜베리 한 30g 넣고요. 그리고 소금은 한 5g, 설탕 30g, 버터 40g, 이스트 한 10g, 계란 중간짜리 4개, 우유 60ml, 강력분 하고 중력분 반씩 섞어서 600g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반죽을 마쳤고요. 자, 이제 1차 발효 지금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찜질팩 위에다 올려놔서 중간 정도의 온도로 1시간 반 정도 그렇게 발효를 시키겠습니다. 예, 이렇게 온기가 달아나지 않게 비닐을 씌우고, 자, 이렇게 담요 덮어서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2차 발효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통은 다이소에서 구입한 통입니다. 투명해서 자, 이렇게 안이 보이니까 아주 편리합니다. 자, 숙성된 거, 2차 숙성된 거 확인하겠습니다. 이렇게 숙성이 됐죠? 자, 이거를 그러면 180도로 예열한 오븐에 넣어서 자, 구워보겠습니다. 18분 하겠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빵 두 개 완성됐는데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자, 빵틀에서 꺼냈고요. 자, 한번 작은 거 잘라보겠습니다. 두 개 배분했는데 50대 50으로 배분되진 않았고요. 작은 거 잘라보겠습니다. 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잘 부풀었습니다. 자, 이 안에 빨간 거는 크랜베리를 넣었어요. 네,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시식. 시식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분을 위해서 만들었는데요. 한번 시식 이분도 시켜드릴게요. 드셔보세요.
음, 맛있다.
아, 크랜베리.
음,
아, 여러분도
음.
한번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즐거운 맛있는 식빵 한번 드셔보기를 권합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